안녕하세요 여러분. 드디어 11일간의 장정이 끝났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이번 스윙. 진짜로 11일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힘들었지? 자, 먼저 제 일정을 말씀드리자면 오늘은 12월 21일 수요일입니다. 그리고 내일 목요일날 오전 6시에 여기 캠프에서 미니버스를 타고 오프로드 길을 4시간 반 달려서 카나본이라는 곳으로 가서요. 카나본에서 1시간 정도 대기했다가 비행기를 타고 퍼스 시티 공항으로 2시간 정도 걸려서 갑니다. 그럼 내일 아마 한 제 생각에는 4시 정도에 시티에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번 스윙에 왜 힘들었나를 잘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처음에 예상을 했잖아요. 이제 더울 거다, 그리고 뭐 황무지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북쪽에서 일을 한 지 한 1년이 지났더라고요. 그러니까 북쪽에서 일을 안 한 지 지금 1년이 됐어요. 왜 그런가 하니 제가 작년 12월에 언더그라운드를 시작해서 이제 햇빛을 보지 않기 시작했죠. 그래서 그렇게 6, 7개월 일하고 한국 가고 뭐 일 구하느라 한 3, 4개월 쉬고, 그리고 여기 회사를 들어왔는데 여기도 처음에 이제 남쪽에서 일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햇빛을 안 본 지 거의 1년이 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번에 여기서 일을 하면서 <laughs> 언더그라운드의 장점이 다시 너무 생각나더라고요. 햇빛 안 보는 거 너무 꿀입니다. 제가 원래 더위에 좀 약해요. 더위에 진짜 약한데 여기가 올라오기 전에 한 45도 될 거라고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그때 검색했던 온도 그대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일 더웠을 때가 40도, 평균 38도? 39도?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? 이 온도가 북부에서 진짜 최고 좋은 온도예요. 그러니까 너무 꿀인 온도인 거지. 원래 진짜 더울 때 45도, 46도까지 가니까. 와, 근데 저는 이것도 너무 힘든 거예요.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런 건지 또 모르겠지만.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고 하루하루가 시간이 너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많이 힘들었는데 잘 이겨냈습니다. 또 그 힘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일을 하는데 슈바가 크레인을 몰고 그 슈바랑 같이 일하는 친구가 rigging 일을 해요. 근데 보통 양중을 할 때는 제가 크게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옆에서 spotter를 하고 얘네 일할 때 옆에서 이제 trade assistant 일을 한 거죠. 요번에는 이제 뭐 오퍼레이터는 아니었고 그냥 EWB 잠깐 타고 서비스 트럭 잠깐 타고 뭐 이런 거밖에 안 해가지고 거의 잡부 일을 한 겁니다. 그래서 그런지 더더욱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제가 올라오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완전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에 이제 로드 트레인으로 배달 오는 컨테이너, 그리고 우리 워크샵, 우리 장비, loader, plant도 이제 와서 조립하고 그걸 전부 다 telehandler 그리고 크레인으로 양중해서 갖다 붙이고 핀 박고 그런 일을 계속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플랜트랑 워크샵, 우리 툴 스토어, 뭐 오피스 이런 거 다 설치를 한 겁니다. 와, 그렇게 해서 대장정이 끝났어요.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이게 그래도 좀 규모가 작진 않거든요, 제 생각에는. 근데 3명이서 했어요.
일을 3명에서 11일 동안 그 세팅을 다 한 겁니다. 또 어떻게 보면 사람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일도 아니긴 해요. 왜냐면 또 거의 rigging 일이 많기 때문에 크레인이랑 rigger 그리고 잡부 한 명 정도 있으면 딱 그래서 3명 데리고 온 것 같아. 이번에도 또 일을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배웠고요. <laughs> 항상 저는 어딜 가든 아직까지는 많이 배워야 되는 시기니까 항상 배우면서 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막 우리도 이제 플랜트를 임시로 설치를 하고 거기서 잠깐 완벽하게 설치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가동도 해봐야 되고 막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먼지도 엄청 많이 나고 원래는 막 물을 뿌리면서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물을 설치하기 전에 틀어보고 뭐하고 하느라 먼지도 막 하는데 와, 그 사이에서 일을 하는데 제가 쇼츠 하나 올려놨는데 한번 보세요. 숨도 못 쉬겠고 거기 한 30분 1시간 서 있었는데 죽을 것 같더라고요. 그때 현타가 좀 왔습니다. 와, 이렇게까지 하면서 살아야 되나. <laughs> 그런 현타도 왔는데 잠깐이었으니까 그냥 웃으면서 넘어갔습니다. 그리고 여기 회사가 이번에 이제 뭐 또 얘네도 신생 회사인가 봐요. 그래서 contract을 따면서 뭐 얘네들도 구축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숙소가 룸이 총 88개밖에 없어요. 88개밖에 없고 되게 작은 숙소죠. 작은 숙소고 와이파이도 개구려요. 개 느리고, 그리고 이 지금 방도 컨디션이 솔직히 뭐 크기는 괜찮다고 치는데 먼지가 너무 많아요. 먼지가 그냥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. 제가 원래 일 들어오면 좀 지저분하게 지내긴 해요. 그냥 다 포기하고 지내니까. 그래도 좀 내가 있는 공간에 제가 비염이 심해서 좀 먼지 관리는 그래도 좀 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애초에 먼지가 많아요. 그래서 좀 비염이 여기서는 많이 심해졌습니다. 근데 많이 와서 이런 걸 따질 수 없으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임시로 숙소를 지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옆에 뉴캠프를 짓고 있는데 그 뉴캠프도 한 2월 정도에 완공이 된다고 해서 아마 다음 스윙, 다다음 스윙까지 여기 올 때 계속 여기 숙소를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캠프를 벗어나는 순간 인터넷이 그냥 완전 끊깁니다. 그래서 보통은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일했던 곳들은 다 인터넷이 잘 안 됐지만 이렇게 차 타고 지나다니다 보면 중간중간에 인터넷이 터지면 막 드릉드릉 하면서 막 목록이 막 이렇게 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냥 인터넷 안 터져도 이렇게 확인하는 <laughs> 맛이 있는데 여기는 캠프를 떠나는 순간 그냥 airplane mode가 자동으로 되고요. 캠프 가까워지는 순간 갑자기 두루릉 하면서 하루 종일 있던 모든 일들이 옵니다. 그래가지고 거의 뭐 핸드폰은 안 보고 지냈고요. 그래도 저희 그 오피스 구축해 놓은데 이제 끝나기 어젠가? 엊그제였나? 이제 스타링크라고 뭐 위성으로 쏴가지고 신호 잡아서 하는 거 있거든요. 그거 설치해가지고 딱 마지막 오늘이랑 어제는 인터넷이 잠깐 좀 됐습니다.
속도도 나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다음 스윙 오면 지금보다는 열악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보통 아침에 일하러 가기 전에 화장실을 들렸다가 가는 편인데 이게 못 그럴 때도 있잖아요. 그럼 현장 가서 일을 하면 현장에 화장실이 있으면 현장 화장실을 쓰면 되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처음에 화장실을 가고 싶으면은 차 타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가야 돼요. 다른 오피스로. 그래서 거기 화장실을 써야 되는데 자주 그랬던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런 것도 좀 불편했고 진짜 아무것도 없으니까 많이 불편했어요. 처음에 저 한 4일, 5일 로드 트레이닝 우리 컨테이너 오는 동안 crib room이랑 이런 거 오는 동안에 땡볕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그늘에서 앉아서 쉬고, 그리고 그거 오고도 generator랑 이런 게 설치가 좀 이상하게 잘 안 돼가지고 한 이틀 동안은 그냥 문 열어놓은 crib room 안에서 밥 먹고 많이 힘들었어요. 아무튼 여러분, 제가 원래 나가가지고 밖에서 또 찍으려고 했는데 얼마나 리얼합니까? 일 끝나자마자 바로 찍는 거. 오늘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그냥 영상 한번 찍게 됐고요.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후에 여행을 갈지 안 갈지를 아직도 못 정해가지고 그거는 또 제 그냥 기분 꽂히는 대로 할까 생각 중입니다. 갑자기 가고 싶으면 가는 거고 그거 아니면 이번에는 그냥 집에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게 이 영상을 올린 후에 크리스마스가 올 것 같은데 다들 2022년 고생하셨고요, 여러분. 메리 크리스마스고 Happy New Year입니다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또 하소연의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고요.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고 잘 준비하고 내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봅시다. 안녕히 계세요. 범이. 진짜 힘들었다.